마티어긴스는 겉보기엔 이상한 사람 같지만 자신만의 방식으로 행복을 추구하는 인물입니다. 그는 성격이 부드럽고 아내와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살아가고 있었죠. 그런데 그의 삶을 바꾸는 결정적 사건이 등장합니다. Yes, and Wade this you know the 바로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라는 연락이죠. 정치와 관련 없는 삶을 살아왔지만 그의 아버지가 유력한 정치인이기 때문에 기회가 온 것이죠. 그것을 결정한 힘을 가진 이들은 억만장자 기업가들인 보츠 형제입니다. 애초에 아버지는 아들을 등신이라고 생각하고 있었기에 기회를 줄 생각이 없었죠. But you look like just out 그런 아버지에게 인정받고 싶었던 허긴스는 선거에 승리하고자 열정을 불태웁니다. I'll make you, I'll make you real proud. 그런데, 선거에서 이기는 것은 마음처럼 쉽지 않았습니다. 먼저, 그는 모든 게 바뀌어야 했습니다. 말투, 발걸음, 헤어스타일, 집안의 인테리어까지 모든 것을 미국 유권자들의 취향으로 바꿔야 했죠. Well, 한편 허긴스를 상대하는 인물은 캠브레디입니다. 이 지역에서 5선이나 했던 터줏대감이죠. 그가 잘하는 거라곤 자신을 응원하는 여자와 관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 그가 여태껏 선거에서 승리한 비결은 오직 세 마디를 주구장창 외쳤기 때문이죠. I will let them know it's about America, Jesus, and freedom. 그는 선거에서 이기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토론도 하고 교회에 나가고 자신을 알리는 광고와. I'll be. I'll be. 상대방에 대한 근거 없는 비방화라는 네거티브 광고를 만들어서 TV에 뿌리기도 하죠 이때 TV 광고를 위한 선거 자금은 기업의 돈을 받아서 메꿉니다 provided of course you pick up the phone anytime we call 선거는 허겐스에게 유리하게 흘러갑니다. 캠이 온갖 뻘짓을 하면서 지지율을 날려먹기 때문이죠. So, have you Let's just talk about this. Also, remember that uh, a responsible number of drinks actually makes your body looser in car accidents. 그런데 그때 허긴스를 지원했던 모츠 형제들은 무리한 And we immediately sold that real estate and debt to the People's Republic for a massive profit. I'm sorry, to who? Oh, the 14th District now belongs to China. So we'll be bringing in low-paid Chinese labor. They'll clock in at 50 cents an hour. We call the concept insourcing. 중국 공장 을미 국에 짓고 노동 자도 중국인 으로 채우 겠다는 것이 죠. 모츠 형 제는 곧바로 상대 편인 캠 브레디 를지 원하 죠. 선거 는 다시 이상한 방향 으로 흐릅니다. 내보내지만, see the truth is big money is running politics in america billionaires and corporations have given me millions of dollars to say what they want me to say and most of the time what they want me to say is a lie well i'm not doing it anymore but on this election day if you choose to vote for me know this I will never take another dime from any billionaire or corporation. <Bonjour> 80,365 votes. Cam Brady wins. 영화 선거 캠페인은 미국 정치 코미디 영화입니다. 별볼일 없던 허긴스라는 사람이 기업가의 후원을 받아 정치인 이 되고, 또한 상대편과의 코믹한 선거 과정을 다루죠. 영화가 나타내고자 하는 바는 분명히 드러납니다. 정치인은 선거에서 이기기 위해 막대한 광고비를 쓴다는 것, 그 광고비를 벌기 위해 기업에게 돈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 그 결과 기업인에 의해 미국의 정치가 좌지우지 된다는 것을 보여주죠. 사실 저는 마약 문제 해결책이 궁금해서 미국 정치에 대해 찾아봤습니다. 마약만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의료보험, 마약 총기, 교육 등등 온갖 문제들이 미국 사회를 좀먹고 있었습니다. 그 문제를 들여다보면 미국은 뿌리까지 썩어버린 나무와 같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미국 전개에 흘러드는 막대한 로비자금은 대중을 외면하고 소수 부자를 위한 정치 시스템을 만들어냅니다. 그게 미국이라는 나무를 전체적으로 병들게 만들고 있었죠. 영화 선거 캠페인은 이런 미국 사회의 현실을 유쾌하게 잘 꼬집고 있는 영화였습니다.